굿바이 샤라포바 4천억 원 움직인 스포츠 기업. 은퇴를 발표한 테니스 스타 마리아 샤라포바는 움직이는 스포츠 기업이었다. 27일 미국 경제 전문지 포브스에 따르면 샤라포바가 선수 시절 대회 출전 상금과 초청료, 후원 계약으로 벌어들인 총수입은 3억 2,500만 달러였던 것으로 나타났다. 우리 돈으로 4천억 원에 육박한다.
거침없는 김광현, STL 선발 경쟁의 청신호. 김광현이 메이저리그 시범 경기 첫 선발 등판에서 완벽한 투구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선발 경쟁에도 청신호가 켜졌다. 김광현은 27일 미국 플로리다주 주피터 로저딘 스타디움에서 열린 마이애미 말린스와 시범 경기에 선발 등판 2이닝 무피안타 무볼넷 3탈3진 무실점을 기록했다.
레알 무너트린 더브라위너, 2골 나브리와 UCL 이주의 선수 경합. 맨시티는 27일 스페인 마드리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서 열린 레알과 2019만 2020 시즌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16강 1차전 원정 경기에서 21로 역전승했다. 내달 18일 홈 2차전서 무승부만 거둬도 8강에 오르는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 맨시티 주장 완장을 찬 더브라위너가 역전 드라마의 주연을 자처했다.
반다이 남코 원펀맨 어 히어로 노바디 노우즈 한국어판 오늘 발매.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 코리아는 대전 액션 게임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버전이 오늘 발매되었다고 밝혔다. 새로운 시점으로 체험하는 원펀맨의 이야기. 자신만의 시점으로 애니메이션 원펀맨 제1기의 스토리를 즐기자. 아바타 customize로 자신만의 히어로를 만들어라. 의상과 액세서리 등의 장비도 풍부하다.
개그맨 박성광, 배우 이솔이 어떻게 만났나. 박성광 결혼 발표 예비 신부, 알고 보니 이솔이. 박성광 측 지인으로 알아오다 연인 발전. 개그맨 박성광의 신부는 이솔이었다. 27일 소속사 SMCC 측은 박성광의 예비 신부는 배우 출신 이솔이라고 밝혔다. 앞서 박성광의 여자친구는 비연예인으로 알려졌었다.
매일경제증권센터 천문학자들이 최근 지구 중력에 끌려온 소행성이 지구 주변을 공전하고 있는 모습을 포착했다. 자동차 한 대 크기인 이 소행성은 지구 근처를 이동하던 중 일시적으로 미니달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미국 항공우주국이 지원하는 천체 관측 프로젝트인 카탈리나 스카이 서베이 연구진은 3년 전 지구 중력에 의해 지구 궤도로 끌려온 소행성 2020 CD3를 발견했다고 26일 밝혔다.
독바커도 태양광, 폴리실리콘 업계 구조조정 확산. 수년째 치킨 게임을 벌이던 태양광 폴리실리콘 업계가 구조조정에 접어들었다. 국내 태양광 폴리실리콘 1, 2위 업체인 OCI와 한화솔루션이 폴리실리콘 사업 중단을 결정한 데 이어 독일 바커도 인력 구조조정 계획을 발표하며 정리에 나섰다. 27일 업계에 따르면 바커는 최근 이른바 미래 설계, 효율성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비용 절감 등으로 1년에 2억 5천만 유로를 감축하겠다고 밝혔다.
20대 척추 주의보, 척추질환 환자 2015년 808만 명, 2019년 920만 명으로 약 13 증가. 20대 척추질환 환자 5년 새 약 19가량 급격히 증가. 여성 척추질환자가 남성보다 1.4배 많아. 세라젬 의과학연구소, 척추 건강은 젊을 때부터 관리해야. 습관화 중요. 지난 5년 새 국내 척추질환 환자 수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나 지속적인 척추관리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다.
과천 신천지도 비상, 예배 참석 절반, 4,890명 중 215명 증상, 16일 과천 예배 참석자만 검사했는데 215명, 질본이 받은 신천지 명단, 경기도 명단과 1974명 차이, 강원, 충북도 정부 신천지 파악 신도, 지자체 추정보다 적어 지난 16일 열린 신천지 과천본부 예배에 참석한 경기도민 4,890명 중 215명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증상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경기도는 지난 25일 신천지 과천본부에서 확보한 도내 신천지 신도 33,582명을 대상으로 전수조사에 착수했다고 27일 밝혔다. 먼저 확진자가 나온 지난 16일 신천지 과천 예배 참석자 9,930명 중 경기도 거주자 4,890명을 대상으로 긴급 전수조사했는데 이 중 215명이 발열, 기침 등 코로나19 증상을 보였다.
검찰, 라임 환매 중단 대신증권, KB증권, 우리은행 압수수색. 서울남부지검 형사 6부는 27일 오전 10시쯤부터 서울 중구 대신증권과 우리은행 본사, 서울 영등포구 여의도 KB증권 본사의 검사와 수사관 등을 보내 컴퓨터 파일과 관련 장부 등을 확보했다. 이날 압수수색 대상은 라임자산운용의 투자 상품을 개인과 기관 등에 대량 판매한 증권사와 은행인 것으로 전해졌다. 여의도 증권가 라임자산운용 펀드를 대규모로 판매한 대신증권, 반포 WM센터도 압수수색 대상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다.
마스크 가격 온라인에서 평균 4,000원대로 올라 마트, 약국은 2,000원대, 포토 제티, 이미지즈 뱅크, 코로나19 확산으로 마스크 품귀 현상이 빚어지면서 온라인에서 마스크 가격이 한 매당 평균 4,000원을 넘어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통계청은 오픈마켓을 포함해 온라인 사이트 100여 곳의 마스크 판매 가격을 조사한 결과 이렇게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KF94 마스크의 한 매당 평균 가격은 지난 10일 온라인에서 3,616원, 12일엔 3,492원, 19일엔 3,411원을 기록하다 최근 4,000원을 넘었습니다.
구속된 전광훈, 옥중 서신, 유튜브 통해 발표 3.1절 집회 중단, 문재인 하야범 국민투쟁본부 유튜브 대회로 전환, 방침. 전광훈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목사 겸 문재인 하야범 국민투쟁본부 총괄대표가 지난달 4일 오후 서울 교보빌딩 앞에서 문재인 하야범 국민투쟁본부 주최로 열린 문재인 정부 퇴진 국민대회에서 발언하고 있다. 연합뉴스. 서울 광화문 광장 일대에서 태극기 집회를 강행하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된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전광훈 목사가 대리인을 통해 발표한 옥중 서신을 통해 문재인 대통령 하야를 촉구하는 대규모 3.
이주열 코로나19 3월 정점 전제로 기준금리 동결 간담회 유튜브 생중계. 지난 1월 금통위 때 기준금리가 제로까지 내려가는 것을 상정하기 싫다고 했다. 지금도 그때와 같은지. 현재 코로나19 발발과 확산의 영향으로 성장 경로의 불확실성이 매우 높아진 것은 사실이다.
중연구진, 코로나19, HIV와 유사한 변이 세포 결합, 사스 최대 1000배. 중국 연구진이 코로나19의 인간 면역결핍 바이러스와 유사한 변이가 있어 인간 세포와 결합하는 능력에 중증급성 호흡기 증후군, 사스 바이러스보다 최대 1000배 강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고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런지소 교수가 이끄는 텐진 남카이 대연구팀은 이러한 내용을 담은 논문을 중국과학원 과학기술 논문 예비발표 플랫폼에 게재했습니다. 이 플랫폼에는 피어 리뷰를 거치기 전 단계의 논문들이 사전 발표되는데 지난 14일 발표된 이 논문은 해당 플랫폼에서 최다 열람 횟수를 기록 중입니다.
대구 서열 세 번째 사망자 발생 병실 없어 자가격리 중 숨져 74살 남성 병실 부족으로 자택 자가격리 중 호흡곤란 증세 영남대 병원 이송 후 숨져 확진 환자 570명 병실 못 구해 집에서 대기. 권영진 대구시장이 27일 병실이 부족해 코로나19에 감염돼 집에서 자가격리 중인 환자가 숨졌다고 발표하고 있다. 대구시 제공. 대구에서 병실 부족이 심각한 가운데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도 입원을 못해 집에서 자가격리 중인 환자가 숨졌다. 코로나19 환자 가운데 숨진 13번째 사망자이다.
마스크 350만 장 푼다. 정부 발표. 현장 가보니 가짜뉴스였다. 공적 마스크 500만 장 공급 첫날 판매처 14곳 둘러보니 농협, 우체국, 약국 마스크 매대는 텅업걸음한 시민들. 물량 확보 안 될 상황 몰라 답답해 판매처들도 난감. 정부 비판 쏟아지자 국민께 송구 공급에 12일 더 걸려. 마스크 팔아요. 농협이랑 우체국에서 오늘부터 판다고 하던데 공지문 먼저 읽어보세요. 여기는 판매 안 해요.
욱토브, 보아, 이동욱과 라라랜드, 케미 20주년 돌아봤다. 욱토브, 보아, 이동욱과 라라랜드, 케미 20주년 돌아봤다. 보아가 오랜만에 예능 출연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보아는 지난 26일 방송된 SBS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 마지막 게스트로 출연해 지난 20년을 되돌아보는 알차고 풍성한 토크는 물론 호스트 이동욱과의 듀엣 무대까지 선보이며 지난주 방송에 이어 특급 활약을 펼쳤다. 이날 방송에서 보아는 안무 습득력에 대해 댄서분들이 하루 전에서 반나절 일찍 시작하고 저는 4시간 정도 하면 댄서분들과 맞출 수 있는 정도다.
갤러리아, 빛이 관통하는 고품격 백화점, 갤러리아 광교 오픈. 한화갤러리아가 오는 3월 2일 수원 광교 컨벤션 복합단지에 신규 백화점 점포로 갤러리아 광교를 오픈한다. 갤러리아 광교는 한화갤러리아가 운영하고 있는 5개 점포 중 가장 큰 규모이자 10년 만에 오픈하는 신규 점포로 갤러리아 백화점 사업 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주목받는다. 연면적 15만 제곱미터에 영업면적은 7만 3천 제곱미터로 지하층에서 지상 12층의 규모다.
병실 없어 치료 못 받았다. 13번째 사망자는 대구 자가격리자. 자가격리 74세 신천지 신도 병원 이송 중 사망. 대구시 자가격리보다는 입원 대기가 맞는 표현. 대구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 중국 내 13번째 사망자가 나왔다. 사망자는 신천지 신도인 것으로 드러났다. 대구시는 27일 브리핑에서 양성 판정자인 74세 남성 A씨가 이날 오전 9시쯤 숨졌다고 밝혔다.
심재철 방능 후 감염병 창궐시켜놓고 국민 탓 거짓말 사퇴시켜야. 미래통합당 심재철 원내대표. 심 원내대표는 이날 당 최고위원회의에서 감염병을 창궐시킨 박 장관이 자화자찬도 모자라 국민 탓을 한다고 했다. 박 장관이 전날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우한 코로나 확산 원인으로 가장 큰 원인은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인이라고 언급한 것을 문제 삼은 것이다.
중외교보다 더 중요한 건 방역 강경화 항의에 정면 반박. 환구시보 27일 사설 통해 강 장관 정면 반박. 강경화, 심정 이하나 중국인민 안전이 우선. 역병 심각한 한일 입국자 초국민 대우 못해. 중국은 타국의 중국인 입국 제한 조치 이해. 중국 모든 도시가 한일 입국자 14일 격리야. 강경화 외교장관의 중국에 대한 과도하다 발언이 중국 언론에 의해 정면으로 반박당하고 있다. 강 장관은 웨이하이 등 중국 일부 도시에서 취하고 있는 한국인 입국자 강제 격리 조치에 대해 항의성으로 과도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중국에선 이는 외교 문제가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방역 문제라며 강 장관의 발언을 일축하고 있다.
코로나 환자 334명 늘었다. 총 1,595명 하루 최대 급증 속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신규 환자가 하루 새 334명 나왔다. 이에 따라 전체 환자 수는 1,595명으로 급증했다. 하루 확진자 수로는 최대치다.
은평성모병원 접촉자 명단서 빠진 퇴원자 가족 등 4명 확진. 서울 은평성모병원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병원 내 감염이 지역 감염으로 확산할 우려가 커지고 있다. 27일 서울 은평성모병원에 확진자가 4명 추가로 발생하며 병원 내 감염으로 추정되는 확진자는 총 11명으로 증가했다. 은평구는 이번 4명의 환자 발생을 위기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다.
마이웨이 김미성, 타미킴과 사실혼 관계, 아들의 이모라 부르라 했다. 오열. 마이웨이 김미성이 아들을 떠올리며 오열했다. 지난 26일 방송된 TV 조선 시사교양 프로그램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는 가수 김미성이 출연해 가슴 아픈 가정사를 공개했다. 이날 김미성은 타미김과 19살 때부터 사실혼 관계였다.